오, 좋아. 아, 사- 상단이에요? 아예 안 되지. 제발 이기자. 나 지금 승, 승급전이라 생각해야 돼. 아이고, 좋아. 이단 섞어. 야, 저 뭔 기술이냐? 저런 사기 기술이 있었단 말이야? 멸본권? 멸본권? 아, 아. 야, 이거 제일 아프게 때려야 돼. 제일 아프게, 제일 아프게. 아! 아, 진짜, 씨. 아, 이걸 끝까지 했어? 아이, 아깝다. <laughs> 제일 약하게, 씨. 조용히 하세요. 아, 진짜. 제일 아프게 때리려 했는데. 이래서 기- 기스 어려워, 이거. 빨리 기스 접고.